오늘 그 원격 및 비대면 업무에 따른 최우선적 보안 강화 방법을 저희 지코소프트의 SecuIM이라는 제품과 같이 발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주제에 맞춰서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를 진행을 할 겁니다. 이제 제일 먼저는 코로나로 인해서 바뀐 우리 업무 환경들, 그 바뀐 업무 환경들을 차례로 한번 살펴보고요. 거기에 따른 다양한 원격 업무 환경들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뀐 업무 환경에는 어떤 식으로 원격 업무를 보안을 할 것인가 라는 보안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살펴보고 앞으로 나가야 될 보안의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지코소프트는 2008년부터 계정관리 솔루션 개발 그리고 공급을 주력으로 시작이 되었고요. 현재는 계정관리 그리고 접근 제어 그리고 패스워드 관리를 통합한 통합 보안 솔루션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통합 계정관리 솔루션으로 고객사들의 계정 관리와 보안 감사, 그리고 서비스에 대한 접근 통제와 계정의 권한 관리, 그리고 보안 컨설팅 등 보안 분야의 전반적인 기반 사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 세계적으로 이 많은 뉴스와 이슈가 넘쳐남에도 불구하고 기업의 비즈니스 환경에 코로나19로 인한 변화를 제외하고는 이야기를 시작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2020년부터 국내에서는 코로나가 확산이 되었고 이미 전 세계적으로도 확산되기 전, 그러니까 2020년을 전후로 해서 기업의 환경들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가 느껴볼 수가 있는데요. 이미 2020년 코로나가 나오기 전부터 해서 이미 모든 사업들은 4차 산업시대라고 하는 그러한 전성기를 향해서 모든 기업들이 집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을 전후로 코로나가 발병을 하게 되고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팬데믹 현상을 겪고 있을 때 이미 4차 산업을 향해서 달리고 있던 모든 기업들이 멈출 수 있어도 멈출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4차 산업이라는 흐름을 타면서 그리고 코로나19라는 그 상황을 같이 부딪히면서 기업들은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때 IT 산업 기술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많은 기술들이 이러한 기업들의 고민을 해결해 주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었겠지만 5G 기술, 그 다음에 화상 전송 기술, 그리고 원격 제어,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아무래도 이 대표적인 기술들이 IT 산업 기술로 기업들의 새로운 고민들을 해결해 줄 수 있었던 그런 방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러한 기술들로 인해서 기업에서는 회사에서 근무하던 방식에서 재택근무라는 업무 환경, 그리고 모여서 회의를 하던 대면 회의에서 비대면 원격 회의가 증가하게 되었고, 또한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모여서 강의를 듣던 시대에서 원격 강의 수업이라는 형식으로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대한상공회의소 자료에 따라서 2020년 코로나 이후에 바뀐 원격 근무 현황의 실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기업이건 중견기업, 중소기업 가릴 것 없이 최소 3배에서 5배까지의 증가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0년 이전과 이후의 업무 효율도를 보면 업무 효율의 차이는 근무자들이 느꼈을 때 큰 차이가 없다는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만족도도 물론 좋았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는 게 출퇴근 시간에 드는 시간 비용이 상당히 줄어들었고, 또 회의와 또 잦은 업무 대화를 통해서 나오게 되었던 소비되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얻는 만족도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와서는 코로나 유행이 많이 감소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안심하기는 아직 이르죠. 그리고 기업들도 지금까지 했던 원격 근무와 같은 이런 환경에서 다시 되돌아갈 수 있는 그런 것을 고려하는 기업들도 있지만 고려하지 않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시행했던 원격 근무와 같은 이런 업무 환경의 변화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직원들의 만족도는 높은 편이었지만 기존 업무 방식과 다르거나 또는 업무 속도가 예전보다 많이 느려진다는 점에서 원격 업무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갖는 기업들도 많은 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이 원격 업무가 좋든 싫든 우리가 한번 원격 환경의 변화를 체험했던 이런 기업이나 아니면 직원들이 전 세계적인 추세를 거스르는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쉽지 않을 거라는 것이죠. 또한 원격 업무에 대한 부정적인 요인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간다면 원격 업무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러한 이유를 찾는 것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을 중심으로 대면과 비대면 근무가 혼합된 하이브리드 근무 환경으로의 전환을 고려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글, 아마존 등 이러한 대기업들이 코로나19 이후에도 하이브리드 근무 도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격 근무의 반대 이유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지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보안 우려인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 업무의 방식과 다른 원격 근무 방식의 충돌, 이런 부분들은 거의 63%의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었지만 보안의 우려, 즉 원격 근무에 따르는 보안 우려는 9% 정도밖에 되지는 않지만 실제로는 기업들에서 차지하는 그 9%라는 비중이 다른 무엇보다도 큰 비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뒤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격 업무라고 하는 것이 전 세계적인 추세로 인정을 받게 되었고 거기에 관련된 기술들이 크게 성장하게 됩니다. 물론 이런 원격 업무에 관련된 기술들이 갑자기 뭐 코로나 이후에 나온 그런 큰 기술들은 아니지만 그 기술들이 처음에 발표가 되고 이러한 해당 기술들의 응용이 가능한, 뭐 다른 말로 얘기를 하면 이러한 해당 기술들의 수요가 풍부한 곳을 찾지 못했었던 그런 일부적인 기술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인해서 바뀌어버린 많은 근무 환경들, 대표적인 원격 근무 환경으로 인해서 다양한 원격 업무가 필요하게 된 시점에 이 기술들은 잠재되어 있던 가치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업무 데이터를 언제 어디서든 접근할 수 있게 하는 클라우드 기술과 그리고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으면서 회사 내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는 가상사설망인 VPN, 또 시간과 장소가 달라도 한 자리에서 회의가 가능하게 된 원격 화상회의 등 지금에 와서는 당연한 기술로 받아들여지고 있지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미래의 기술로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없었던 그런 기술들입니다. SaaS의 경우는 서비스형 소프트웨어로 공급업체가 인터넷을 통해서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하면 사용자들이 필요한 서비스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SaaS 어플리케이션으로는 세일즈포스나 젠데스크, 그리고 MDLIVE 등이 있고, MS 오피스 365, 그리고 이제 SAP과 같은 어플리케이션 등도 SaaS로 인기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입니다. 다음으로 가상사설망인 VPN입니다. 가상사설망은 사내에서 근무하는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했다라기보다는 외부에서 사내에 접근이 필요한 인력들을 대상으로 기업 내 데이터나 시스템 접근을 안전하게 해주는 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VPN은 인터넷의 외부 인력과 사내 시스템 간의 터널을 생성을 하고 보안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습니다. 보안 프로토콜로는 PPTP나 L2TP 또는 IPsec, SSL 등을 사용해서 안전하게 시스템 접근을 사용합니다.
재택근무 시 VPN을 사용했을 때는 코로나19로, 그러니까 VPN 사용을 했을 때의 장점을 보면 코로나19로 인한 재택근무가 증가함에 따라서 다수의 기업에서 VPN의 보안 기능을 사용해 업무망에 접속할 수 있도록 해주고 보안 문제의 상황에 대한 단순하고 빠른 해법 제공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이 VPN 역시 보안 이슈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여전히 인터넷에서는 보안에 취약한 VPN을 탐지하는 기술과 또 네트워크를 통한 malware나 랜섬웨어 등의 그런 바이러스 감염 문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업데이트 등을 해야 한다든지 또는 이러한 VPN 서버나 VPN 소프트웨어 등을 유지 관리하는 업무 같은 것이 가중되게 된다면 기존의 업무 외에 추가되는 업무로 인한 업무 피로도 그리고 비용 상승이라는 문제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화상회의를 할 때 많이 사용되는 그러한 툴들이 있습니다. 줌이나 WebEx 또는 구글 미트, MS 팀즈와 같이 원격 업무를 할 때 화상회의와 같은 업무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툴들입니다. 비대면 회의, 그리고 학교에서의 온라인 강의, 이런 업무가 많이 증가하다 보니 이러한 원격 회의, 화상회의와 같은 그 수요도 같이 증가했습니다. 줌의 경우는 원격 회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게 되면서 크게 성장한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스타트업으로 시작을 했지만 나스닥에 상장을 하는 등 높은 성장세를 보여줬고, 전 세계적으로는 일 사용 인구가 2019년도 12월에 1,000만 명에서 2020년 11월에는 3억 명에 달할 만큼 많이 사용되는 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팀즈 역시 일 사용자가 2020년에 7,500만 명 규모에서 2020년 10월에는 1억 1,500만 명으로 60%나 증가했습니다. 거기에 구글 미트 등이 원격 회의 플랫폼 시장을 위해서 기존의 유료 시장 등을 개방하게 되었고, 시스코도 WebEx라고 하는 툴을 제공하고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었습니다. 거기에 페이스북에서는 기존의 메신저에 원격 화상회의가 가능하도록 한 버전인 메신저 룸스를 제공하게 되고 관련 산업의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원격 업무를 하기 위한 조건, 즉 원격 업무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격 업무를 위해서는 기업 내 리소스인 서버가 있어야 됩니다. 서버 외에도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그리고 어플리케이션들, 그리고 네트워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대상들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리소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격으로 접속할 수 있는 가상사설망이 필요합니다. 이 VPN을 이용해서 서버에 접속할 수 있는 계정들도 필요하게 되죠. DBMS, OS, 어플리케이션, 네트워크 등 이러한 대상들에는 그 리소스를 사용할 수 있게 계정이라는 것을 생성하게 되고, 이 계정을 VPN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원격으로 리소스를 접근하게 됩니다. 즉, 계정이 필요하게 되면 이 계정의 존재에 따라서 계정에 항상 따라다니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즉, 계정을 구성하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라고 하는 것이고, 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관리하는 것이 계정에 항상 따라다니는 조건들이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모든 서버들은 처음에 설치를 했을 때 계정들을 생성을 하게 됩니다. 관리자 계정부터 리소스를 제어할 수 있는 계정들, 그리고 관리자는 그 외에 사용자의 계정들을 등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이 만든 계정들은 패스워드 정책에 따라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구성된 환경을 통해서 원격 업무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의 제약에서 벗어나 사용자가 기업 내 리소스들을 사용하려면 계정을 이용해야 된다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등록한 계정들을 잘 관리를 해야겠죠. 계정의 라이프 사이클을 보면 계정의 생성에서 사용, 변경, 폐기까지 라이프 사이클을 구성하는데 아이디를 제외하고 패스워드의 관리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디까지나 리소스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은 계정이 가지고 있는 패스워드를 통해서 부여되기 때문입니다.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구성된 계정을 생성하는 것이 원격 업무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편의성을 뒤집어 보면 정당한 사용자가 아닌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공격자가 공격할 수 있는 루트가 생기게 되는 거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보안의 문제는 여기에서 시작이 됩니다. 계정이 없으면 공격의 루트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다고 계정 없이 서비스, 리소스를 이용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계정 없이는 리소스 접근에 대한 권한이 없어서 리소스에 접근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계정 없이 리소스를 쓴다는 것은 리소스를 공개한다는 것이 되고, 리소스의 공개는 편의성은 높여주지만 보안에는 취약하다는 말이 됩니다.
원격 업무가 활성화된 코로나 팬데믹 시국에 다양한 보안 침해 사례가 있었습니다. 화상회의 시스템에는 허가받지 않은 사용자들이 들어와서 회의나 강의를 방해하는 사건이 종종 보도되었고, 유지보수를 위해서 원격 업데이트를 진행하던 부분에는 악성 코드로 인한 감염 사례도 보안 취약점과 관련해서 한동안 이슈가 되었습니다. 피싱이나 랜섬웨어와 같은 경우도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원격 업무를 방해하는 요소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보안 이슈들에 대한 대처를 위해서 여러 가지 보안 강화 방법을 사용하지만 그보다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부분은 계정입니다. 앞서 소개한 내용에 보면 모든 보안의 문제는 계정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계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리소스의 접근 권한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고, 모든 공격자는 기업 내 리소스에 접근하기 위해서 계정을 공격하고 계정이 가지고 있는 리소스의 접근 권한을 탈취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계정을 사용하지 않도록 할 수는 없으니까 보안을 위해서 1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드웨어를 통해서 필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드웨어를 통해서 필터링을 하고 들어오는 정보에 대해서는 2차적으로는 계정이 가지고 있는 패스워드 관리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면 됩니다. 패스워드를 잘 관리해서 공격자가 패스워드를 탈취하게 되는 기회를 줄이고자 하는 것이죠. 추가적으로 생체 인식을 한다든지 OTP 인증 또는 이메일이나 문자와 같은 인증을 통해서 2차 인증과 같은 방식을 적용해 주면 사용자의 인증을 강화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패스워드와 관련된 보안 이슈는 어느 정도 해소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증을 강화한다는 것, 즉 보안을 강화한다는 것이 얼마나 편의성을 저해하는지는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로그인을 위해서 OTP 확인을 해야 된다든지 메일 확인을 한다든지 이러한 확인 단계를 여러 번 거치는 것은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편의성을 위해 인증을 하지 않게 되면 보안 취약으로 권한 탈취로 인한 중요한 리소스들의 누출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불편을 감수하고 편의성을 줄이면서 보안의 강화에 노력하는 것입니다. 패스워드를 잘 관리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패스워드를 관리하는 목적이 권한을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권한 관리는 리소스의 보안이고, 리소스의 보안을 위해서 한 번 더 생각해야 할 것은 패스워드를 보유하는 계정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계정의 생성은 권한의 생성입니다.
원격 업무에서 권한을 생성하는 것은 쉽고 빠릅니다. 물론 상사나 부서장의 승인이 필요하긴 합니다만 계정을 생성해서 권한을 생성해 주지 않으면 리소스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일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계정을 생성해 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른 예로는 기업 내 시스템들을 유지보수하는 엔지니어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방문이 어렵게 된 경우 VPN과 같은 가상사설망을 제공을 해서 원격 접속을 허용하고 기업 내 리소스 접근을 허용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쉽게 권한을 부여하면서도 회수는 쉽지 않습니다. 회수를 위해서는 관리자가 항상 언제 회수를 해야 되는지 기록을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용자들의 권한을 회수하는 것은 사용자가 퇴사를 하거나 휴직을 해서 업무가 중단될 경우이며, 이 경우는 서로 그 정보가 공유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수 시점이 예측 가능합니다. 그러나 외부 인력들이 잠깐 사용하는 계정들에 대해서는 그 부여된 권한의 회수 시점을 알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업무를 하기 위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많은 기업들이 원격 접속, 원격 화상회의 등을 수행하면서 기업 내 리소스를 외부에 노출시키게 되는 보안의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보안의 위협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계정을 생성해서 리소스의 접근 권한을 제한하게 되었는데, 물론 이러한 방법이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리소스의 접근이 허가된 사용자에게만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보안의 위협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공격자들은 공격의 루트를 찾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패스워드를 해킹하기도 하고 웹을 이용해서 세션 값을 탈취하기도 해서 계정의 권한을 획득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패스워드 관리가 중요한 것이죠. 2차 인증도 중요하고요. 어떤 방법으로든 공격자로부터 패스워드, 즉 계정이 보유한 권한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패스워드 관리나 2차 인증 등 다양한 보안 방법들 외에 우리는 최우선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계정의 라이프 사이클을 잘 관리하는 것인데, 계정의 라이프 사이클은 계정의 생성부터 관리, 사용, 폐기까지의 사이클을 말합니다. 이 방법이 많은 보안 방법들 중 최우선적으로 적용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공격자의 목표는 권한 탈취입니다. 관리자의 권한을 탈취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지만 어렵죠. 패스워드 관리도 잘하고 있고 보안에 있어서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관리자를 제외한 사용자들은 관리자보다 관리는 조금 덜 할 것이고 보안도 조금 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지점들, 그러한 계정들을 공격자들은 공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서버 내 많은 계정들 중에 제일 공격하기 쉬운 대상들의 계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내 관리자 계정이 많은 것은 아니고 또 관리자는 잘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제외하고 시스템 계정들 중에 대부분은 특별한 용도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설치 후에는 보통 사용하지 못하도록 잠금 상태로 만들어 놓습니다. 이러한 계정들을 제외하고 나면 사용자 계정이 있습니다. 사용자 계정이라고는 했는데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보면 첫 번째는 직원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일반 계정이 있고요. 그리고 기업 내 직원들은 항상 사내에서 업무를 하고 또 외부에서도 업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일반 계정은 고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계정이 됩니다. 여기에는 직원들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용 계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떤 서버나 또는 어플리케이션들을 이용해야 되는데 계정의 수가 라이센스 비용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 사용자들이 하나의 계정을 공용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계정을 공용 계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임시 계정입니다. 주로 외부 인력들 대상으로 임시로 그룹을 만들어서 사용할 때 쓰는 계정들이 됩니다. 이렇게 분류한 계정들을 대상으로 권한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계정을 생성하고 권한을 부여한 후에 권한을 보호하기 위해 패스워드로 관리를 합니다. 사용자 계정들과 임시 계정들은 패스워드를 관리를 할 때 패스워드의 관리가 쉽지 않습니다. 패스워드 관리에 대한 자료를 살펴보면 3개월마다 패스워드를 변경을 한다든지 8글자 이상 또 3가지 문자들의 조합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패스워드를 복잡하게 사용하는 복잡도 레벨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많은 업무에 신경 쓰는 동안에도 패스워드 관리라고 하는 업무가 추가가 된 것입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합니다. 임시 계정의 경우는 우리가 원격 화상회의를 위해서 여러 어플리케이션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사용자들을 한번 초대해 봅시다. 사용자들을 초대를 하면 초대를 받은 사용자들은 회의 코드 등을 이용해서 접속을 합니다. 계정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경우는 흔치 않죠. 그러다 보니 초대받지 않은 사람들이 화상회의나 강의에 들어오는 등 보안 사고들이 많아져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사용자들에게 계정을 만들고 그 계정으로 들어오게 하면 승인 과정이 번거롭고 한 번 회의를 진행할 때마다 계정을 만들게 되고 나중에 관리가 되지 않는 계정들이 늘어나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임시 계정들을 만들어서 간편한 프로세스로 발급받고 회의가 끝난 후에 임시 계정들을 폐기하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작은 회사라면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관리자가 계정을 생성하고 패스워드를 관리하고 퇴사하는 직원들의 계정을 회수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사의 규모가 커지게 된다면 관리자가 이러한 작업들을 매번 해주게 되고 그러다 보면 직원 수에 비례해서 관리자들이 존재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솔루션을 통해서 자동화하게 된다면 관리자들은 승인과 감사를 통해 정상적인 과정으로 계정의 라이프 사이클이 관리되는지 확인만 하면 됩니다. 하나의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직원이 입사를 했고 신규 직원에게 사용할 PC를 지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대의 서버에 접근할 수 있는 계정을 생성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들을 수작업을 통해서 진행하는 것이 아닌 솔루션을 통해서 자동화된 방식으로 사용자의 계정을 생성해 주게 되면 신규 사용자는 불과 5분도 안 돼서 자기에게 회사 리소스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개월마다 자동적으로 패스워드를 변경하도록 알람도 오게 되면 신규 직원은 잊지 않고 패스워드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원격 화상회의가 잡혔고 회의에 참석할 사람들은 회의에 등록을 해서 임시 계정을 신청을 하게 됩니다. 솔루션에서는 지정된 회의 시간에 맞춰 계정을 생성하고 회의가 끝나는 시점에 해당 계정을 폐기합니다. 계정들이 남아서 공격자가 접근할 수 있는 통로가 되지 않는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관리자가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임시 계정들이 언제 생성되고 언제 사용되고 폐기가 언제 될 건지 그런 것들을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오래 근무한 임원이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퇴사한 직원에 대해서 이 사람에게 부여되어 있던 많은 권한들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자동화하게 되면 훨씬 편하게 관리자가 리소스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화된 솔루션을 이용해서 사내 인프라 리소스들 외에도 오피스 365나 여러 groupware와 같은 그런 공용 계정들에 대해서도 역시 자동화된 그런 계정관리, 권한관리 등이 가능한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